자, 오늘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저희 학교 수비중학교에 방문을 해서 수비디비 어, 미디어 세상이라고 하는 어, 자작기재 프로그램에 따른 미디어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내년에도 이런 캠프 하고 싶어?
네. 선생님들 다시 오라요.
괜찮아?
<laughs>
더 잘생긴 쌤도 있어. 진짜요? 다른 수업 때 못 왔어.
아니요, 괜찮아요.
웹툰에 나오는 것처럼 생긴 사람 있어.
진짜요?
어.
내년에도 올 때 데리고 와주세요.
끊기는 거 어떻게 손 좀 보려고 했는데 목소리가 잘 들어가나 모르겠네요.